안녕하세요, 힐링TV입니다. 오늘도 이제 산으로 능이버섯을 한번 이래 찾아서 나와봤습니다. 오늘도 열심히 찾아보면서 좋은 영상 담아서 시청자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분위기가 상당히 좋은 편인데요. 이 근방을 한번 잘 찾아보면서 좋은 영상 있으면 담아서 시청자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능이를 그렇게 힘들게 찾아다니다가 하나 이제 발견을 했는데요. 지금 참 안타깝습니다. 능이가 다 이렇게 다 말라가고 있어요. 여기도 뭐 이래나 저래나 오늘은 이삭을 주스러 온 거지만 너무 근데 며칠 세간에 이렇게까지 변할 수가 있을까요? 안타까우네요. 하여튼 뭐 또 이렇게 하나 발견이 됐으니까 이 근방을 제가 이제 잘 찾아보면서 또 상태가 괜찮은 게 있나 한번 찾아보고, 상태가 괜찮은 거 있으면 한 영상에 담아서요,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뭐 제가 또 이렇게 색깔이 좀 변한 거라도 이렇게 눈에 보이니까요. 이 근방을 하여튼 알뜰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능이를 찾아서 이렇게 좀 높은 산까지 올라와 봤습니다. 이제 올라오다 보니까 자꾸 이렇게 높은 데로 올라오는 거죠. 이제 뭐 원래는 높은 데로 저 올라올 생각을 안 가지고 늘 이제 산행을 시작을 하는데요. 이렇게 다니다 보면 자꾸 자꾸 올라가게 되죠. 높은 데로. 그러다 보면 자꾸 높은 데까지 올라오게 됩니다. 그래서 또 하산할 때 아주 애를 먹을 수가 있는데요. 하여튼 또 뭐 높은 데까지 올라왔으니 최대한 열심히 한번 찾아보고 하산을 해야 되는데요. 여기도 뭐 능이는 하나 보입니다. 보이는데 정말 능이가 아주 시원찮습니다.
보세요. 이것도 까만 점같이 이렇게 많이 배겨 있는 걸 볼 수가 있죠. 이것도 그렇죠. 이렇게 이제 이삭 줍기라 어쩔 수 없죠. 뭐 그래도 다행으로 생각하는 거예요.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렇게 이제 다녀야지. 뭐 한 일주일 전만 해도 좋은 게 많이 났죠. 그런데 이제는 시기적으로 끝날 시기가 됐습니다. 여기 이제 길목에 이렇게 지나가는 데 봤더니 능이가 좀 있는데요. 능이가 많이 건조가 됐어요. 건조가 되고 이 성장을 해야 될 게 다 이렇게 말라서 썩고 있죠. 예. 참 아깝네요. 이런 것은 뭐 아직까지 뭐 괜찮은데 이런 것은 너무 좀 썩었죠. 이제 이게 이제 미처 발견이 안 돼서 그래서 이렇게 말라서 썩어가고 있는데요. 하여튼 뭐 또 이렇게 평행거리도 보이니까 이건 너가 제가 이제 좀 더 잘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 버섯, 이삭 집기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다니고 있는데요. 이삭 줍기가 만만치 않네요. 올해는 뭐 한번 초기 터서 몽땅 올라오고 그걸로써 거의 그 버섯이 없습니다, 올해. 그래서 이삭도 상당히 보기 어려운데요. 여기 뭐 능이랑 비슷한 게 하나 있는데요. 요것이 개능이네, 개능이. 개능이에요. 이게 또 뭐처럼 또 봐서 여기 또 하나 있는데요. 능인가 했더니 개능이네요. 예. 요것도 지금 뭐 이렇게 뒤집어 놓고 보면 능이하고 똑같죠. 그런데 위에 보면 약간씩 이제 틀린 모습이 있을 겁니다. 요거 이제 개능인데요. 이제 개능이는 뭐 식용은 가능해요. 근데 능이보다 향이 좀 빠지고, 그리고 이제 개능이도 아주 쓴 개능이가 있고요. 그냥 능이하고 개능이하고 중간 맛이 또 있어요. 그거는 이제 능이 맛이 나긴 나는데 향이 좀 약해지요. 지금 요 개능이가 지금 그겁니다.
그런데요. 하여튼 또 이 근방에를 찾아보면서 혹시 능이가 있으면 연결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버섯을 찾아서 이동을 하는 중에 여기를 보니까 돼지 그 효자손이 있네. 효자손. 돼지들이 이제 가려우면 이제 긁는 그런 장소거든요. 이 장소가. 여기를 보시면 이 나무가 지금 굉장히 큽니다. 여기 와서 이제 비비는 거죠. 비벼서 이제 벌레들도 떼어내기도 하고 이제 그렇게 하는데, 지금 이 높이가 상당히 높습니다. 이 나무 높이가 이 정도로 높으면 대지가 상당히 크다는 얘기죠. 예. 그래서 이제 이런 곳을 다닐 때는 좀 항상 조심을 해야 되는데요. 여긴 대지가 상당히 많은 것으로 그렇게 지금 추정이 되는데요. 그리고 이렇게 다니실 때는, 이런 데 다니실 때는 늘 조심을 좀 하셔야 되고, 이런 데 막 이렇게 돼지가 이렇게 막 바닥을 이제 먹이 찾느라고 이렇게 뒤잡아 놓는 것도 있고요. 또 여기도 또 이렇게 있네요. 그리고 여기 이제 돼지 목욕탕이 또 여기 있지 않습니까? 이제 여기서 목욕하고 여기 와서 이제 긁고 자는 겁니다. 예. 그래서 이제 깊은 산에 오시면 돼지를 혹시 만나게 되더라도 해코지를 하시면 안 됩니다. 해코지를 하지 마시고, 그냥 눈을 마주치지 말고 이렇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어쩌다 보이면 다 썩었습니다. 썩고 그래서 시기적으로 늦고 이제 오늘이 마지막 산행인데요. 지금 하여튼 지나가는 길에 이래 보니까 여기에 능이가 하나 이렇게 이제 썩었죠. 그리고 요거에 이제 하나 있는데요. 이것도 뭐 좋은 상태가 아니에요. 그래서 이제는 올해는 능이버섯을 이걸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요 보는 요 능이가 올해 마지막 능이버섯이 될 것 같습니다. 이걸 한번 제가 채취는 일단 한번 해보고요. 예.
밑에도 색이 약간 변했죠. 예, 위에도 변했고 참 안타깝네요. 그러나 이제 뭐 시기적으로 어쩔 수 없는 거죠. 그래서 얘는 이렇게 이제 하나는 썼고 지금 채취한 건 하나 안 떴고 그랬는데요. 예, 오늘 이제 이 능이 본 게 마지막, 올해는 마지막입니다. 마지막이고요. 시청자 여러분, 지금까지 나름대로의 능이버섯을 채취해서 이렇게 영상을 올리느라고 했는데 어떻게 잘 보셨는지 모르겠네요. 올해는 이걸로서 능이버섯 영상을 마무리 짓고요. 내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. 오늘 이제 마지막 산행인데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요. 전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힐링TV 홍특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